자, 비트코인이 오늘 보면 정말 아찔한 해당 보라색 구간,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이 구간 라인들 아직까지는 이탈되지 않고 그래도 한 번쯤 쉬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비트가 고점 대비 지금 빠진 범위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불장 진행 중이다. 불장이 끝나지 않았고 조정 범위도 이전 불장들에 대비해서는 아주 건강한 수준입니다. 그죠? 아니 지금 불장 진행 중이라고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 힘드실 거기 때문에 당연히 충분히 이해가 돼요. 지금 우리 수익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어때요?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해당 코인 틀어놨다고 해서 뭐 지금 사셔라 파셔라 아닙니다. 이런 문구를 한 번씩 띄워드려야 되겠어. 그죠? 문구를, 경고 문구를. 지금 왜 힘들까? 수익 보는 사람들은 또 왜 힘들까? 수익 보는 분들도 정말 힘듭니다. 왜? 최고 수익을 내 눈으로 봤기 때문에. 그게 마치 어떤 효과일까? 어떤 효과일까? 손실 본 것 같죠? 수익금이 깎이니까. 그죠? 이 수익 보는 사람들도 지칠 때입니다. 지금은. 힘드신 분들도 계속 지쳐있고, 그래서 수익 보던 분들도 어때요? 우리 늘상 말씀드리죠. 지금 힘든 분들께 따라잡힐 수 있다. 그래서 끝까지 심법, 멘탈 유지하셔야 되고, 중간에 중도하차 절대 없어야 되고, 오히려 더 열심히 하셔야 되고, 힘드신 분들도 마찬가지. 지금 이런 김치자 코인들이 오른다고 해서 또 예전에 인간의 본능이죠. 불나방 여기저기 막 올라타고 몇 번 운 좋게 얻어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미리 사야 된다. 이런 건. 미리 사지 않는 이상은 그분들은 계속 힘들 거예요. 계속 힘들기 때문에 뭐다? 지금 전세를 역전할 수 있는 구간대가 온다. 오늘 비트 움직임이 정말 또 중요합니다. 오늘 비트 움직임. 왜냐면 우리 이거 다들 MSTR 주가 주목하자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이 나실 텐데, 오늘은 또 어떤 날일까? 아시는 분? 오늘 어떤 날이죠? 오늘은 미국장 휴일이다. 휴장일. 보시면 그죠? 9일, 1월 9일, 그리고 1월 20일에도 휴장, 2월 17일. 미국 거라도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근데 오늘 왜 중요할까? 미장도 쉰다면 MSTR 주가도 변동이 없을 텐데, 그리고 나스닥도 움직임이 없을 텐데 오늘 그래도 비트가 많이 안 빠지고 다시 말아 올린다면 그래도 세력들이 좀 자비로운 겁니다. 자비로운 거다. 오늘 미장도 쉬는데 만약에 작정하고 비트를 훅 뺀다? 개미털기 더 들어간다는 거예요. 개미털기가. 아시겠죠? 그래서 미장이 휴장 1인데 오늘 만약에 비트 말아 올린다면 그래도 세력들이 아, 자비롭구나. 그래도 추세를 안 깨려고 애를 써주구나. 우리가 캐치할 수 있다면 오늘 만약에 우리가 자고 있는 새벽이라든지 갑자기 또 출컹거린다면 우리는 인지하셔야 돼요. 어떻게? 아, 개미들이 아직 덜 털렸구나. 버티고 있는 개미들이 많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개미 많이 털렸다 하잖아요. 근데 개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안 털렸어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세력들은 이를 더욱더 혹독하게 털 건가 우리가 이거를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또 턴다고 해서 같이 털려나가는 사람들도 솔직히 투자하면 안 된다고 보는데, 왜냐면 하는 건 자유죠. 우리가 공산국가도 아니고 하시는 건 자유인데 본인 돈 잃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도 잃습니다. 건강도. 몸도 상한다는 거죠. 몸도. 남성 여성분들 제외할 거 없이 어디가 또 안 좋아질까? 두피, 탈모, 심각하게 오는 분들부터, 그리고 또 심혈관계 질환. 이 심장에 무리가 많이 가잖아. 그죠? 투자하다 보면 심장이 철컹 거렸다가 오르면 또 두근두근 거렸다가 빠지면 또 출컹 거렸다가 사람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투자하면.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계속 아무렇지 않아도 돼. 아무렇지 않아야 된다. 아무렇지 않아야. 솔직히 지금 변동성 있죠? 저 같은 경우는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아, 이거 가지고 왜 저렇게 힘들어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해는 다 돼요. 이해는. 지금 최근에 수익 많이 보신 분들도 힘들고, 또 아이고 난 수익이란 걸 본 적이 없는데 지금 불장 맞아 하시는 분들도 이해가 되고 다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분들도 도중에 중도 하차 없이 한 9년 하면 있죠. 9년, 9년 10년 하면 있죠. 하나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 그냥 무덤덤해진다. 근데 무덤덤해져야 그때부터 돈이 벌립니다. 실제로. 아니 그게 말이 돼? 하실 수도 있어요. 호통을 치실 수도 있겠죠. 우리 오징어 게임 100번 할아버지처럼. 그죠? 우리 또 코부기 채널이 21년도 김치자코인의 김치 장인이었습니다. 그죠? 정말 맛깔나게 맛있는 김치 많이 담궈드렸는데 난 이 게임을 해봤다고요가 아니라 몇 번이나 했어요. 몇 번이나. 그죠? 몇 번이나 했다.
이런 호통 영감들, 영감님들, 이런 분들 많으실 텐데, 그죠? 개소리하고 있네. 혼자 우승했으면 456억을 받았다는 건데 그런 놈이 왜 여길 다시 코인판에 기어들어와? 코린이들 입장에선 다 이해가 되고, 지금 좀 무덤덤하신 분들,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키보드 자판 1번 한 번씩 올려보시죠. 1번. 근데 무덤덤해야 그게 내 수익이 됩니다. 온전히. 성기훈 게임 우승자. 무덤덤한 분들 많으시네. 이렇게 하셔야 된다. 정말로 진짜 이렇게 되셔야 우리가 웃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때도 방송하고 있지 않을까? 난 이 게임을 20번이나 해봤다고요 해도 말 안 듣겠지, 그죠? 우리 떨어지기 전에 리스크 관리 말씀드려도, 근데 이것도 우리가 상대적이죠. 리스크 관리도 그렇고 이번에 김치 자코인도 그렇고. 그게 무슨 말일까? 이것도 하나 설명드려야 되겠지. 자, 이번에 비트가 이렇게 주저앉을 때도 우리가 선택지가 두 개라 했잖아, 그죠? 한번 복기를 해보면 이번에 이렇게 잘 가고 있었다고, 이렇게, 그죠? 잘 가고 있었는데 왜 찬물을 끼얹냐? 왜 또 현금 관리 말을 하냐? 이제 아까 그 코린 입장에서는, 100번 영감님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 가족분들께서도 전부 다 하신 게 아니에요. 그죠? 나는 이 하락을 버틸 수 있다 라고 해서 특히나 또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 이거 저번 달 내도록 말씀드린 거, 수익을 한 100% 이상 보고 있다. 내 원금의 한 2배잖아. 그죠? 2배 이상 보고 있다. 이분들 버틸 수 있는데 내 본전 또는 약수익 보고 계시다. 덜어내도 무방하다. 기회가 온다. 지금 오고 있죠. 그죠? 이게 해체가 아니라 잘 들어봐요. 지금 오고 있다고 이렇게. 근데 최근에 김치 자코인들 우리가 이거 오를 거 모르고 있었을까? 특히나 멤버십 분양 등급에서는 우리 스터디 나간 게 기똥찼어요. 요번에 순번으로 다 튀어올랐어요 지금. 그리고 아직 안 오른 애들도 튀어오를 예정이라 봅니다. 충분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우리가 김치 자코인들은 지금 밈코인 있죠? 밈코인. 밈코인보다 오히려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해요. 에잉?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까딱 잘못했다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고. 근데 지금 들어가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그럼 뭐냐? 뭘 했을까? 감수를 했다는 거예요. 감수. 그게 어떤 맥락이냐면 이때 나는 현금을 세이브를 했어. 그렇다면 이분들도 만약에 비트가 이번에 조정 이렇게 안 나오고 다시 고점을 뚫는 랠리가 나왔을 때 이분들은 당연히 이걸 감수를 했겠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 현금을 확보 안 하고 쥐고 이 하락을 맷집으로 한번 얻어맞아 보겠다. 이미 계획이 구축되신 분들은 빠져도 감수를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김치자코인이 이번에 올랐는데 이렇게 미쳐 날뛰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지. 김치자코인이 반대로 불썩 주저앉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들어가신 분들은 이걸 감수하셨다는 거예요. 그죠? 나는 이 리스크를 굳이 안고 싶지 않다 하셔서 그렇다면 이번에 수익이 없다 하셔도 수익 보시는 분들은 배 아파할 필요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왜? 이분들은 빠질 걸 또는 예기치 못한 하락에도 그걸 감수하고 또 상장 폐지가 될지 안 될지도 우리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박수를 솔직히 쳐줘야 된다. 쳐줘야 된다. 저야 이렇게 투자 경력이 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멤버십이나 이렇게 교육하고 할 때 저도 교육 드리고 저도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왜냐면 한번 맛있는 거 먹어본 놈이 또 먹잖아. 그죠? 근데 이번에는 늘상 말씀드리듯이 이번에는 또 어떨까? 가상자산 보호법이라는 게 있다고. 가상자산 보호법. 이게 작년 여름에 이제 개시가 됐기 때문에 언제 불똥이 튈 줄 몰라요, 진짜. 근데 이거를 제외하고 본다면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은 지금 어디랑 같을까? 제 견해로는. 지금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은 있죠. 우리 스팀 달러를 예로 들어서 저번 주 주말에 꿀팁이 나갔잖아요. 여기서. 그죠? 스팀 달러 안 사도 이렇게 튈 만한 꿀팁을 드렸고 실제로 멤버십에서. 스팀 달러 같은 거는 일반 방송에서 켜놓고 설명을 했는데 리스크 두렵고 뭐 불나방 하지 말랬어. 왜냐면 우리 방송 나중에 영상 업로드 되고 하면 조회수 몇만 명이 본다는 거야. 몇만 명. 당연히 빨리 본 사람들은 또 수익을 챙길 수 있겠지. 근데 나중에 늦게 본 사람들은 지금 어떨까? 그죠? 괜히 말했다가 막 이런 데 또 물려가지고 탓하겠지. 그죠? 그런 걸 보기도 싫고 그런 소리 듣기도 싫고 그래서 그 투자는 개인 선택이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이 친구가 우선 우리가 각설하고 본론으로 들어오면 튀었을 때가 이때랬죠. 그죠? 17년 11월 언제? 22일. 그죠? 이때 얼마나 튀었냐? 200%가량 찔러주고 79% 정도 종가 마감을 했다. 그렇다면 21년도도 예외가 아니었다고. 이 친구가 빠르게 움직인다고, 김치 잡코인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약발 떨어지기 전에 이 친구를 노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기타 잡코인들 다 오르고 있잖아요, 결국에. 그죠? 이게 시그널이다. 저번 주 토요일에 우리 그래서 구독을 눌러두시라는 거예요. 나중에 또 뒷북치면 안 된다.
이때도 언제야 이때? 11월 달이잖아. 그죠? 11월 달, 11월 18일. 100% 오르고 종가 마감이 보시면 65%, 63% 이 정도. 그죠? 언제? 11월, 20년 11월. 기억하세요. 자, 그렇다면 알파쿼크 이런 거 아무거나 지금 클릭. 20년 11월이 언제일까? 이 친구도 여기, 그죠? 이렇게 빵빵빵 쏘고 이제 11월 오기 전에 코박으로 또 보자. 코박. 한번 피리침이 나왔던 이런 구간이라는 거, 이런 구간. 쫙 쏘고 빠지고 쫙 쏘고 빠지고, 그죠? 체감상으로 보면 지금은 어느 구간과 흡사하냐. 알트코인들만 보면 알트코인들은 지금 20년 11월 가상자산보호법 그거를 배제했을 때 20년 11월과 어느 정도 느낌이 비슷하다. 근데 이번에 내 메타가 여기 없다고 해서 기죽고 주눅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 또 홀려가지고 이런 거 미리 사놔야지. 홀려가지고 나중에 또 뒷북치고 올라타고 하면 기존에 내가 쥐고 있던 거 또 날아간다 그러면 아시겠죠?